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 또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2023년 5월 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1장에서 3장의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느헤미야를 읽으면 참 그 에스라를 볼 때처럼 너무 멋진 참 기가 막힌 하나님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정말 그 쌍벽을 이룰 만큼 참 훌륭한, 정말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눈물과 기도의 사람이 느헤미야다. 느헤미야서를 읽으면 느헤미야의 그 흐르는 눈물과 그 모든 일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느헤미야 1장 4절에 그는 이국 땅 페르시아 수산궁에서 조국의 남은 자들의 소식을 듣고 앉아서 울었습니다. 수일 동안 슬퍼하며 밥을 굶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너무 남아있는 그 패망한 자기 백성들, 자기 나라가 너무 안타깝고 불쌍했어. 참으로 느헤미야는 조국 사랑이 뜨거웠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은 비록 남의 나라의 포로로 잡혀왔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방 황제의 술을 담당하는 높은 관직에 있었습니다. 아무나 왕의 술을 담당할 수가 없습니다. 왕의 신뢰를 받는 사람이 아니면 굉장히 높은 관직입니다. 궁궐에 근무하는 큰 관직에 있는 남부러울 것이 없는 그런 환경에서 살고 있는 느헤미야가 왜 이렇게 금식하고 울며 슬퍼해야 합니까? 그것은 자기 조국과 그 불쌍한 자기 민족의 사람들 때문에 이 애국자가 그렇게 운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홀로 누리는 부귀 영화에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나깨나 자기의 조국 이스라엘과 시온성 예루살렘에 대한 그 사무치는 그리움이 느헤미야를 항상 감싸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하나님이 택한 백성, 택한 나라를 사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주님을 사랑하는 분들은 항상 주님의 몸된 교회 얼마나 사랑하고 충성하는지 모릅니다. 황대우 시인이 언젠가 자신의 아내에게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내가 말했잖아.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은 너 나 사랑해? 그렇게 묻질 않아. 그냥 그래. 그냥 살아. 그냥 서로를 사는 게야. 말하지 않고 확인하려 하지 않고 그냥 그대 눈에 낀 눈곱을 훔치거나 그대 옷깃에 솔밥이 뜯어주고 싶게 유난히 커 보이는 거야. 생각나? 지금으로부터 14년 전 늦가을 낡은 목조 적산 가옥이 많던 동네에 어둑어둑한 기슭, 높은 축대가 있었고 흐린 가로등이 있었고 그 너머 잎 내리는 잡목 숲이 있었고 그대의 집 대문 앞에선 이 세상에서 가장 쓸쓸한 바람이 불었고 머리카락보다 더 가벼운 젊음을 만나고 들어가는 그대는 내 어깨 위에 비듬을 털어주었지. 그런 거야. 서로를 오래오래 그냥 보게 하는 것. 그리고 내가 많이 아프던 날 그대가 와서 참으로 하기 힘든, 그러나 속에서는 맨날 밤을 잠 못 자고 단련시켰던 뜨거운 말. 저도 형과 같이 그 병에 걸리고 싶어요. 그대의 그 말은 에탐부톨과 스트렙토마이신을 한 알 한 알 드러내고 젓갈색의 빈병을 환하게 했었지. 아, 그곳은 비어있는 만큼 그대 마음이었지. 너무나 벅차 그 말을 사용할 수조차 없게 하는 그 사랑은 아픔을 낫게 하기보다는 정신없이 아픔을 함께 앓고 싶어하는 것임을 한밤 약병을 쥐고 울어버린 나는 알았지. 그래서 내가 살아야 할 이유가 된 그대는 차츰 내가 살아갈 미래와 교대되었고 참 멋진 그 아내와의 그 연애 시절을 상기하면서 쓴 기가 막힌 편지입니다. 이 시인 황대우님의 이 글을 읽으면 사랑은 아픔을 낫게 하기보다 정신없이 그 아픔을 함께 앓고 싶어하는 것임을 밤새 약병을 쥐고 울며 깨달았다는 그 대목에서 정말 목이 뜨거워집니다. 저도 고등학교 3학년 때 이 스트렙토마이신이나 이 폐병약을 많이 먹었습니다. 늘 주사도 맞았습니다. 저도 폐결핵을 앓아가지고 지금도 이 가슴 엑스레이 사진을 찍으면 하얗게 그 자국이 나옵니다. 옛날에는 폐병으로 많이 죽었었죠. 하나님이 제 인생에 참 많이 죽을 뻔한 그 고비들을 수없이 많이 넘기게 해주시고 이렇게 살게 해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랑은 이토록 어떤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뜨거움을 일으킵니다. 신비한 능력입니다. 며칠 전에 어떤 분이 저에게 전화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꿀송이 식구라고 하시면서 제 아들 뭐 결혼식 한다고 축의금 주신다고 그걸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집사님이세요 하고 물어보니까 그냥 성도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처음 예수님을 믿는 초신자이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초신자가 함께 이렇게 <laughs> 말씀 공부를 하면서 따뜻한 마음을 그렇게 나눠주시니까 제가 이거 꿀송이보약큐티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귀한 초신자들이 말씀 공부를 이렇게 같이 해서 이 기독교 신앙의 바른 깊은 은혜 가운데로 나아간다면 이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다시 한번 그 사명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이 말씀 촬영하고 있는데 밖에는 그냥 비가 짜락짜락 온종일 내리네요. 혹시 빗소리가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온종일 비가 시방 사정없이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 저는 좋아요. 마음이 더 차분해지고, 이 비는 하나님의 교향곡 같아요. 하나님의 음악 같아요. 예. 그래서 어떤 우리 친구는 밤에 잠이 안 오면 이 빗소리 소리를 그 유튜브로 틀어놓고 자면 잠이 온대요. 빗소리가 사람을 잠이 오게 하는가 봐요. 평안한 평안한 마음을 주나 봐요. 그래서 저는 평안하게 지금 짜락짜락 빗소리를 들으면서 이 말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아가서 8장에 나온 말씀처럼 사랑은 죽음보다 더 강한 것입니다. 수많은 물도 이 사랑의 불을 끄지 못하고 홍수라도 그 사랑을 제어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느헤미야의 이 조국 사랑의 뜨거운 마음, 아니 우리가 그렇게 높은 관직에 애국에서 그렇게 돈 많고 성공했으면 그냥 그걸로 만족하고 그냥 떵떵거리며 살면 되지. 그렇게 자기 조국, 자기 민족 사람들 불쌍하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 자기 조국에 무너진 해파된 성벽을 재건하고 싶은 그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헌신을 할 수가 있을까요? 느헤미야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그의 눈물과 그의 기도와 그의 조국 사랑과 하나님 사랑의 열정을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자신의 개인적인 부귀 영화를 분토처럼 다 내버리고 황제에게 구하여 연약한 자기 조국의 성벽 재건을 위해 물자와 도움을 청하고 사명의 길을 자원해서 나서는 그의 발걸음이 너무나 존경스럽습니다. 그 성벽을 재건하는 과정에 어려움이 많이 있었죠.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이 사탄에게 조종된 무리들이 끊임없이 위협하고 괴롭히며 성벽 재건을 방해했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그들과 싸우면서 한편으로는 창을 들고 한편으로는 건설하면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의 대업을 완수하고야 맙니다.
총독 월급도 백성들에게 받지 않으면서 그는 자기 백성들의 솔선수범이 되어 그 백성들을 돌봅니다. 그 머나먼 페르시아 왕국을 왕래하면서 그는 누가 시키지도 않은 어려운 일을 자원해서 하나님과 그 나라를 위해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를 그 시대에 그 땅에 존재하게 하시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의 믿음과 헌신의 본을 보이게 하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들을 다 곳곳에 세우셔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느헤미야서를 펼칩니다. 느헤미야서의 그 조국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을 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그 헌신을 봅니다. 시대 시대마다 어느 때나 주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주님의 은혜에 보답하고 살고 싶어하는 헌신된 종들이 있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인 줄 믿습니다. 저희들에게도 성령 충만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에 충성되게 에스라와 느헤미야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